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지 이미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관용 아래 유다 백성은 조상의 땅으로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돌 하나하나 쌓아 올리며 그들은 꿈꾸었습니다. 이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을 채우리라고. 이제 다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리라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성전은 서 있었지만 그곳을 채운 것은 영광이 아니라 형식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여전히 제단 앞에 섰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여전히 성전에 올라왔지만 그들의 발걸음은 무겁고 의무적이었습니다. 열정은 식었고 헌신은 사라졌으며 신앙은 하나의 습관처럼 되풀이될 뿐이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의 이름은 말라기, 나의 사자라는 뜻을 지닌 이름입니다. 그는 구약의 마지막 음성이 될 것이며 그의 메시지는 사백 년의 침묵 전 마지막 경고이자 마지막 약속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첫 말씀은 놀랍게도 사랑의 선언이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얼마나 따뜻한 말씀입니까? 얼마나 확고한 선언입니까? 창조 이전부터 애굽의 종살이에서 광야의 방황 속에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이어진 그 사랑. 하나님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백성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그들은 묻습니다. 사랑을 의심하고 사랑을 따지며 사랑의 증거를 요구합니다. 얼마나 비극적인 질문입니까? 사랑받는 자가 사랑을 잊어버렸습니다. 선택받은 민족이 그 선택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상기시키십니다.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시고 에서를 버리셨습니다. 이것은 공로나 자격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순전한 은혜였고 주권적인 선택이었으며 설명할 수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가 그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그들이 숨쉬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표현이었습니다. 하지만 백성은 그 사랑을 잊었습니다. 그들은 신앙을 하나의 거래로 바꾸었습니다. 내가 이만큼 주면 하나님은 저만큼 주셔야 한다. 내가 이만큼 순종하면 하나님은 저만큼 축복하셔야 한다. 관계는 계산이 되었고 은혜는 권리가 되었으며 사랑은 조건부 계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은 성전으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제사장들이 섬기고 있습니다. 아론의 후손들, 거룩한 직분을 받은 자들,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해야 하는 자들. 그러나 그들은 타락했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너희가 내 이름을 멸시하는도다. 하나님의 음성이 천둥처럼 울립니다. 그들은 눈먼 짐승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병든 짐승을, 훔친 짐승을 감히 하나님의 제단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율법은 명백했습니다.
흠 없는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첫 열매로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가장 형편없는 것을, 자신들도 아까워하지 않는 것을, 팔 수도 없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너희가 만일 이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리면 그가 기뻐하겠느냐? 하나님의 질책은 날카롭습니다. 세상의 권력자에게도 주지 않을 것을 감히 하늘의 왕께 드렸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예배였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헌신이었습니다. 형식은 유지했지만 본질은 사라졌습니다. 의식은 반복했지만 의미는 상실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단호히 선언하십니다. 차라리 성전문을 닫아버리는 것이 낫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의미 없는 제사, 형식뿐인 예배, 마음 없는 헌신보다는 침묵이 더 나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제사장의 타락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백성을 가르쳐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했습니다. 거룩의 기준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교사가 타락하니 학생도 타락했고 목자가 길을 잃으니 양떼도 흩어졌습니다. 경건이 무너지자 전체 신앙 공동체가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이제 백성 전체에게로 향합니다. 그들의 불성실한 신앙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헌신을 멈추었습니다. 십일조를 속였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로채고 성전의 창고를 비워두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하나님의 질문이 메아리칩니다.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무엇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십일조와 헌물이니라. 그들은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땅도 추수도 가축도 생명 그 자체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십일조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정의 표현이었고 감사의 고백이었으며 신뢰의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계산했습니다. 십분의 일을 떼어내면 자신에게 남는 것이 줄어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면 자신이 손해를 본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공급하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았습니다. 그러자 저주가 임했습니다. 너희는 저주를 받았나니 이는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음이라. 그들이 움켜쥔 것은 축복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저축한 것은 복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메뚜기가 와서 먹어치우고 가뭄이 와서 말려버리고 질병이 와서 빼앗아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것을 지키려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문을 열어두십니다. 은혜의 초대가 선포됩니다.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나를 시험하라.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시험해보라고 하십니다. 믿어보라고, 순종해보라고, 그러면 당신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늘 문이 열릴 것입니다. 복이 넘쳐 흐를 것입니다. 담을 곳이 없을 정도로 부어주실 것입니다. 믿음과 불신의 경계가 선명히 그어집니다. 신뢰와 의심 사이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타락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신앙의 불성실은 삶의 모든 영역으로 번져나갔습니다. 가정이 무너졌습니다. 결혼이 파괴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이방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에 맺은 아내를 언약의 아내를 버렸습니다. 유다는 신실하지 못하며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서 가증한 일을 행하였나니. 결혼은 단순한 사회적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이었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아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한 거룩한 서약이었습니다. 그는 너와 네 젊은 시절의 아내 사이의 증인이시니라. 하나님께서 그 결혼식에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서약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보증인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언약을 찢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를 휴지 조각처럼 버렸습니다. 나는 이혼하는 것을 미워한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합니다. 이혼은 단순히 관계의 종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언약의 파기이고 신뢰의 배반이며 사랑의 살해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손상시키고 하나님의 설계를 왜곡하며 하나님의 목적을 좌절시킵니다. 가정이 무너지자 사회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자녀들은 상처받았습니다. 공동체는 분열되었습니다. 신앙의 불성실은 관계의 불성실로 이어졌고 하나님에 대한 배신은 사람에 대한 배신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성전에서의 죄는 가정에서의 죄가 되었고 제단에서의 타락은 침실에서의 타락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냉소하기 시작합니다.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그들은 묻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악한 자들이 번성하고 불의한 자들이 성공하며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이 형통합니다. 반면에 선하게 살려는 자들은 고난받고 정직한 자들은 손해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빈곤합니다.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여호와의 눈에 선하게 보이며 그가 그들을 기뻐하신다. 그들은 비꼬며 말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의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조롱하며 하나님의 성품에 도전합니다. 신앙은 손해보는 장사가 되었고 순종은 바보 같은 선택이 되었으며 경건은 시대착오적인 고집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이 임합니다. 침묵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무관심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하고 계십니다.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이것은 세례 요한을 가리키는 예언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 회개를 선포하는 자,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자. 그가 올 것입니다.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구약의 약속을 성취하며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나팔을 불 것입니다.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오심은 그들이 예상한 것과 다를 것입니다. 그것은 위로만이 아니라 심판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것은 구원만이 아니라 정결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메시아는 정결케 하시는 불로 오실 것입니다. 그는 레위의 자손을 깨끗하게 하시고 금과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회복의 약속입니다. 불은 파괴하지만 또한 정화합니다. 연단은 고통스럽지만 아름다운 결과를 낳습니다. 세상이 냉소하고 비웃는 가운데서도 어둠이 깊어지고 불신이 만연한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수가 아니었습니다. 눈에 띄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바보라고 비웃었고 동시대인들은 그들을 시대착오적이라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듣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고 계셨습니다. 기념책, 생명책, 영원한 기록부에 신실한 자들의 이름이 적혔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무시했지만 하나님은 주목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특별한 소유, 보배로운 백성, 하나님의 기업. 이것이 신실한 자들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영원히 하나님의 것이 될 자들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납니다. 그것은 단순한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 사랑하고 아끼고 보호하고 기뻐하는 관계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신실함을 지킨 자들에게 새 아침이 약속됩니다. 밤이 아무리 길어도 동틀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고가 선포됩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엘리야, 불의 선지자, 회개를 부르짖던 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외치던 자. 그의 심령이 다시 올 것입니다. 세례 요한 안에서, 회개의 메시지 안에서, 준비하라는 외침 안에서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깨어진 관계의 치유, 단절된 세대의 연결, 무너진 가정의 재건. 이것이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일어나야 할 일입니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마지막 경고입니다. 선택의 기로에 선 백성에게 주어진 최후의 기회입니다.
회개하든지 심판받든지, 돌아오든지 멸망하든지, 생명을 택하든지 사망을 택하든지. 말라기의 음성이 메아리칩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가 외칩니다. 마음을 돌이키라. 회개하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지 않으면 그 땅이 저주로 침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침묵이 임합니다. 사백 년의 긴 침묵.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시간. 선지자가 일어나지 않는 세월. 계시가 멈춘 듯한 시대. 그 침묵은 무겁고 길었습니다. 사람들은 기다렸습니다. 세대가 지나가고 세대가 왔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조용했고 음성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준비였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신 것이 아니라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가까이 오시려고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 사백 년의 침묵은 구원의 서곡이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참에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이 왔습니다. 엘리야의 심령으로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며 새 시대를 알리며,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정결케 하는 불로, 연단하는 자로, 언약의 사자로. 그분은 성전에 임하셨고 제사장들을 책망하셨으며 하나님의 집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온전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흠없는 어린 양으로, 완전한 희생으로, 최후의 대제사장으로. 말라기가 예언했던 모든 것이 성취되었습니다. 사자가 길을 예비했고 주님이 성전에 임하셨으며 정결케 하는 불이 타올랐습니다. 의의 해가 떠올랐고 치유의 광선이 비추었으며 구원의 날이 밝았습니다. 말라기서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구약은 닫혔지만 신약이 열렸습니다. 약속은 완성되었고 예언은 성취되었으며 침묵은 영광스러운 찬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도 그 메시지는 울려 퍼집니다. 마음을 돌이키라는 외침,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초대, 신실함을 지키라는 격려. 세상은 여전히 냉소하고 시대는 여전히 타락하며 사람들은 여전히 형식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찾으십니다. 신실한 자들을, 경외하는 자들을, 그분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을. 그분은 여전히 기록하십니다. 기념책에, 생명책에, 영원한 기억 속에 그분은 여전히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리라. 내가 너희를 아끼리라. 말라기의 음성은 사라졌지만 그 메시지는 살아있습니다. 사백 년의 침묵은 끝났지만 그 의미는 계속됩니다. 구약의 마지막 페이지는 닫혔지만 구원의 이야기는 영원히 펼쳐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